안녕하세요. 생계형 애니메이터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 큐 앤 에이 한번 해볼게요. 별것도 아닌 것이 참나. 어쨌든 뭐 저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어, 여기 보시면은 좀 영상으로 다 답해드린다는 것들이 많은데 이 중에 짧은 것들이 많아가지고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구매하는 것들 많이 무-, 물어보셨는데 참고로 저는 셀시스 직원이 아닙니다. 카드사 직원도 아니고. 근데 제가 아는 어, 범위 내에서 알려드렸는데 뭐 답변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대-, 저도 갤러, 그 태블릿 쪽은 사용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쪽은 솔직히 잘 모릅니다. 물어보셔도 알아봐 드릴 수는 있지만 뭐 제가 알아보나 여러분이 알아보나 똑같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지금 곤님께서 물어보시는 뭐, 어, 색지정? 예, 이거는 뭐 일일이 해야 되고, 어, 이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이분 질문으로. 어, 이것 때문에 제가 큐 앤 에이를 연 게 아닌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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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까 봤는데 내가. 아, 그리고 지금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지금 이건 이제 일본 작품 제가 빠친코 했었던 건데, 이런 것들을 지금도 많이 물어보세요. 이게 표가 뭐냐? 너무 어려워하실 생각 없습니다. 이거는 어, 일본 작품 같은 경우는 이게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서 원화 번호라고 그러고 타임시트에서 다시 이 셀 순서대로 정리하는 거거든요. 이건 제가 몇 번 얘기한 거라서 뭐 그럴 거고요. 어, 타프 구멍 맞춘다는 데 감이 안 잡혀서 설명받을 수 있을까요? 어, 타프 구멍이라는 게 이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거. 어, 이 타프 구멍이라는 거는 타프는 우리 계통에서 기준점이 되는 거예요. 작업할 때 작업 시 기준점이 되는 겁니다. 작업할 때. 작업 시 기준점이라고 보면 될 거예요, 아마. 어, 탑, 저 동화나 동화를 한다든지 이제 촬영한다든지 어떤 이, 이 프레임이 기준으로 되는데 작화할 때는 이 프레임을 일일이 맞춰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요 타프 구멍은 전 세계 공통입니다. 종이로 작업했을 때. 종이로 작업했을 때 전 세계 공통이에요. 촬영에서는 그냥 이, 이 필드만 맞추면 되는데 요걸 필드 혹은 프레임이라고 그러거든요. 어, 우리는 필드라고 그러죠. 필드. 이 필드를 맞춰, 맞추면 되는데 디지털에서는 이 필드 기준으로 작업해도 되죠. 근데 아웃, 저 종이로 출력을 해서 했을 때는 이걸 기준으로는 작업하려면 되게 번거로워요. 그래가지고 종이를 보면 이런 식으로 구멍이 뚫어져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거, 이것을 우리는 흔히 타프 구멍이라 그래요. 타프 구멍. 어, 이건 어떻게 활용하냐면 오프라인 작업할 때, 종이, 디지털이 아니라 종이 작업할 때요. 자, 자, 일단 동화, 동화에서 많이, 동화에서 일 차로 쓰이고, 예, 어, 칼라도 많이 쓰이고, 촬영도 많이 쓰이는데, 그러니까 모든 단계에서 기준점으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어, 타프구멍, 동화에서는 진짜 중요해요, 이게. 보여드릴게요. 어, 인터페이스를 일단 동화를 위해서는 연한색으로 바꿔야 됩니다. 자, 일 번하고 오 번 사이 하나를, 한 장이 들어가고, 일 번 올리고, 아, 일 번 여기 들어가 있죠? 오 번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이 번의 중간 동화를 할 거예요. 그러려면은 이 일 번과 오 번 이 두 개의 공통적인 차이를 찾아야 되겠죠? 어, 그래가지고, 아, 제가 다운받은 게 어마무지합니다. 라이트 테이블, 이게 단축키죠? 어, Light table red, light table blue. 이거는 저, <laughs> 제가 지금 저, 저만 쓰는 거예요. <laughs> 좀 진하게 가고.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작아지잖아요. 중간 동화할 때 많이 쓰이는 거예요. 아, 여기서는 애석하게도 안 되네요. 자, 이렇다면은 요게, 요, 요, 요게 중요하거든요. 요걸 타프 구멍을 보여드릴게요. 복사 에프 이십사, 에프 이십사. 자, 여기 타프 구멍이고 이 번 동화를 할 겁니다. 이 번. 이 번도 에프 이십사를 넣어주고, 요건 꺼, 꺼버릴게요. 자, 이 번, 사 번, 이 번. 하나도 안 비치죠? 왜 그러겠어요? 요거를 통과가 아니라 표준 모드로 바꿔주고, 저도 이, 이거는 좀 복잡하더라고요. 비교 어둠 해주고, 곱하기나. 자, 여기 보면 타프 구멍 비치시죠? 타프 구멍 기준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번 같은 경우 딱 중간 위치를 잡으실 때, 여기 이 번이잖아요. 타프 구멍을 가운데 여기다 이렇게 잡고 맞춰야 돼요. 어, 우리가 보통, 아, 이 페이퍼 동화 할 때는 이렇게 하면 좀 헷갈리겠다. 그죠? 작화지를 크기를 축소 확대를 못하니까 이렇게 해놓고 타프 구멍 보이시죠? 그 다음에 어, 이 번, 이 번을 잡고 이렇게 중간을 맞추는 거예요. 타프 구멍을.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저 동화할 때는 어, 이거 맞추는 게 되게 이렇게 티유티비 되듯이 커지는 거 좀 힘들었어요. 지금 디지털 동화하면 편하죠. 자, 근데 이런 경우도 얼굴을 이렇게 맞추고 다시 타프 구멍 잡고 중간 가고, 이렇게 해서 중간, 이걸 중간 동화라 그러는데, 아, 진짜 거의 한 이십 년 만에 이, 이 유튜브 때문에 동화하는데 진짜 역시 저는 동화 손이 늦어요. 힘든 작업입니다, 동화는 솔직히. 자, 그 다음에 이 번에다가 중간을 우리는 어떻게 그렸냐면 중간을 여기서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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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나부낌 그리고 뭐, 뭐, 이, 어, 여기서 이렇게 가고 이게, 이게 됐으니까 이만하겠네요. 예. 뭐, 뭐, 뭐 이런 식으로 그려요. 그러면은 이거, 요거 누르면 원상복귀 되거든요. 중간이 와요, 대충 크기가. 이럴 때 쓰는 겁니다, 타프 구멍은. 그리고 이 타프 구멍은 또 언제 쓰이냐면, 어, 촬영, 그러니까 좀 옛날인데, 옛날 촬영대, 촬영 스탠드 보면은, 카메라, 기계 보면은, 어, 요런, 어, 요런 유리판이 있고, 여기 이제 불빛 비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여기에 보면 또 타프 구멍이 있어요. 타프 구멍이 이게 세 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연속적으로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이 타프, 타프, 이 구멍에다가 꽂는 거예요. 타프라는 게 얇은 철판 위에 이런 요거 똑같이 생긴 모양 세 개가 있거든요. 요걸 타프라 그럽니다. 타프. 영어로는 peg라 그러고요. Peg. 일본이나 한국에서는 보통 타프라 그러고요. Peg bar라 그럽니다. 영어, 영어로는. 이걸 찍고 여기다가 종이를 얹, 셀이나 이런 거를 종이를 얹으면은 틀어지지가 않아요. 요, 요, 요게 길기 때문에 틀어지지가 않고 가운데가 있기 때문에 잡아주고, 요게 타프예요. 그 타프 구멍은 제가 좀, 어, 가끔 얘기하는 게 약간 이런, 어, 과거 방식? 아날로그적인 그런 얘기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세요. 어, 그리고 최근에 말씀하신 건 그 페이드아웃 효과도 넣어드렸고, 어, 어, 그리고 타프 구멍 이해 가셨죠? 제가 이런 거는 좀, 좀 어린 친구들은 아마 모를 거예요. 예. 그 이후로 뭐 웬만한 건 다 답변을 드린 것 같네요. 부족할 수는 있겠지만. 아, 자, 다른 곳에 편집해야 되는데 따로따로 저장하는 건 어떻게 하나요? 자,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일단 원래대로 돌려놓고요. 아, 이백 개를 넘었군요. 저장하는 거 다시 열겠습니다. 다른 영상으로 대체할까요? 이미지를 불러들여서 다른 뭐 애프터 이펙트나 프리미어로 편집한다 쳤을 때요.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아, 좀 장수 많은 걸로 해야겠죠?
그냥 이거 도라에몽으로 하죠. 어라? 이미지 파일이었나? 아, 그러네요. 팔, 구, 네, 도라에몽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밝은 화면은 눈에 불편해요. 저는 진한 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런 거를 이제, 어, 요게 배경까지 칠해져 있다 쳤을 때 이미지 파일로 보내는 거는요, 어, 파일에, 어, 애니메이션 내보내기에 보시면은 일련번호 화상이라고 있거든요. 어, 여기다가 이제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얘는 폴더를 만들어야 됩니다. 폴더 선택, 예, 그런 다음에 뭐 이름은 뭐 신번호 하고요. 공팔구죠. 예, 오케이 누릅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어, one frame 단위로 이거 칠십일 프레임까지 싹 뽑아내는 거예요. 그러면 애프터 이펙트나 프리미어에서, 어, sequence로 불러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래 걸리죠, 생각보다? 네, 오래 걸릴 겁니다, 이건. 아, 제가 근데 저 아웃풋 설정 하나를 안, 안 했네요. 아웃풋을 해야 되는데 안 했어요. 아, 이거 프레임이 많아서 그런가? 오래 걸리네요. 자, 이, 자, 이런 식으로 일련 번호대로 프레임별로, 자, 팔십구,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오십이 번 나왔죠? 지금 피엔지로 뽑아냈네요, 다행히. 이 피엔지로 하게 되면은 클립에서는 알파 채널을 가지고 가더라고요. 원래 피엔지가 좀 알파 채널 가져가는데, 어, 불투명을 끄고 가면은 저, 이, 이 용지를 끄면은 투명한, 투명으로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보낼 수가 있어요. 다 나왔어요. 이게 지금 참 짜증나게 옮겨지네요. 어라? 꿀뷰를 알씨로 보기로 해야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칠십일 장의 파일이 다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칠십일 프레임까지였죠? 이게 배경까지 합쳐진 그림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 그대로 편집해서 압축을 걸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셀별로도 출력이 가능하죠. 간단하죠. 눈깔만 끄면 되거든요. 이런 경우는. 이러면 용지 끄면은, 용지 끄면은, 어, 이거, 이것도 꺼야죠. 이것도. 예, 이러면은 투명한 값 그대로 출력이 됩니다. 요거 그대로 출력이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일, 어, 내보내기 일련번호 화상하게 되면은 이게 C셀이잖아요. 폴더를 C셀 하나 만들어주고 폴더 선택, 아, 만들어야겠네요. 예. 폴더를 하나 만들고 요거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오케이 하면은 이 C셀 요, 요, 요것만 어, 장수가 나와요. 수, 일은 한 장에 나오겠죠? 칠십일 프레임이니까. 오래 걸리네요. 자, 요렇게 하면은 나오는데, 제가 그 전에 이 설정창에 대해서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애니메이션 내보내기 일련번호 화상에 보시면은 여기 파일 이름 있고 설정 피엔지로 갔죠? 요거는 출력 안 하는 게 좋죠. 그리기 범위 전체하고 뭐 요거, 요건 요 프레임 있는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카메라 프레임대로. 일부터 여기 프레임 설정도 가능합니다. 프레임 레이트 이십사 설정에서 그렇게 돼 있죠. 자, 그래가지고 아웃풋 된 결과물을 보시면은 그게 문서에 있었던 거죠. 예. 자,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 컨트롤 키 누르고 마우스 스크롤하면 커져요. 이런 식으로. 이게 어, 엑스엠 view로 보시면은 지금 이게 안 보이는데 저도 지금 이것 때문에 깝깝하거든요. <laughs> 이게 지금 회색이 불투명도 처리한 거거든요. 아, 됐다. 나왔다. 이게 회색이 불투명도 처리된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다 불투명도 들어가서 나와요. 이러면은 알파 채널 값이 들어갔기 때문에 작업하실 때 그냥 촬영하시면은 그냥 배경이고 뭐건 다 비치게 됩니다. 이게 에펙이나 이런 거 프리미어 아시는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다 비친다는 게 알파 채널. 알파 채널은 어, 값이 여기 찍어볼까요? Alt 키 누르면은 색값이 나와요. 자, 이거 보시면은 어씨 영영영영영 나와야지. 잠깐만요. Alt 제구 투명도가 영영영영으로 알고 있는데 이오오 이오오 이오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구나. 이거는 이게 블랙이 영영영이고요. 이오오 이오오 이오오가 알파 채널이에요. 하얀색하고 똑같이 나오는데 잠깐만, 맞나? 알파 채널이? 알파 채널? 아유, 하여튼간 셀이에요. 셀. 저 투명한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에펙으로 저 편집할 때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뽑아내서 효과 주시면 됩니다. 전제 조건이 이거 작업하실 때 anti-aliasing을 끄셔야 돼요. 제가 직전 영상에서도 직전 영상에서 칼라 자료를 보여드렸는데, 아, 잠깐만, 이게 어디 있더라? 아, 이거다. 이게, 이게 칼라 촬영 데이터거든요. 촬영 데이터 들어갔는데, 여기 보세요. 알, 알파 채널 하나, 아, 저, anti-aliasing 하나, 하나, 하나도 없죠? 이걸 꼭 하셔야지 효과 할 때 좋습니다. 참고로 해주세요. 배경 같은 경우는, 어, anti-aliasing을 안 주셔도 돼요. 근데 셀은 안티를 주셔야 돼요. 셀만큼은. 아이고, 이거 또 이러네. 또 내려야 되겠네. 네. 자, 잠깐, 잠시만요. 이게 지금 화면이 컴퓨터가, 모니터가 좀 인치 차이가 크니까 좀 오류가 많이 생기네요. 자, 그 다음 질문은 주신 게 뭐가 있냐? 뭐, 그리고 거의 계정 <laughs> 말씀만 하셨네. 아, 아, 확대, 전체 확대할 때도 제가 댓글로는 남겨드렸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배경까지 키죠? 러프 필요 없죠? 예. 어, 이 부분에서 이, 이거를 다 확대시킨다 그러면 요렇게 선택을 하면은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하면은 안 돼요. 이거 하나만 돼요. 하나만. 그래가지고, 음, 아마 리전이나 이런 거 쓰실 때 쓸 거예요. 그럴 땐 이, 이 레이어 창에서 하셔야 돼요. 확대 축소는 레이어 잡으시고 Shift 키 누르시고 하면은 이거 전체가 돼요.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되죠? 되죠? 근데 이 타임라인에서 주시면 필요한 것만 확대 축소가 되니까 그거를 주의하세요. 어, 근데 이거를 그 이원화 하시는 분들이나 뭐 가끔 가다가 좀 저 이원화나 cleanup에서 리전 해달라 그러는 경우가 많은데 항상 복사를 해서 남겨두세요. 폴더를 작성하, 아니야, 여기서는 그냥 이 폴더 만들기 있죠? 폴더 만든 다음에 여기에 원본이라고 쓰시든 오리지널이라고 하시든 마음대로 하세요. 오우씨. 소재라고 해놔도 상관없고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 놓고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컨트롤 C, 컨트롤 V 누른 다음에 그럼 복사되거든요. 그럼 얘는 꺼버리고 얘 가지고 확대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만약에 사태를 대비해서 이런 식으로 확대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다 레이, raster layer이기 때문에, raster layer이기 때문에 이게 쉽게 되는데, 이미지 파일 같은 경우는 컴퓨터 많이 탑니다. 이미지 파일 제가 직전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예요. 레스, 그때도 raster화 시키시면 조금 더 가벼워져요. 어, 그 다음에, 어, 어, 이것도 뭐 댓글로 설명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음, 선택 툴에서, 자, 얘를 지울, 지운다면은, 엠키로 얘, 얘는 이렇게 해서 지워지죠? 어라? 어라? 아, 레이아웃 C. 어, 맞는, 아, 얘는 딴, 다른 레이어네요. 다른 레이어. 예, 얘는 B셀이네, B셀. 자, 여기서도 지워지고, 이거를 선택을, 이, 이 애니메이션 셀 폴더를 선택한 다음에, 요렇게 선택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폴더 안에 있는 모든 게 지워져요. 선택 영역에서는. 볼까요? 지우잖아요? 그러면 다, 어? 안 되네? 아니구나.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 어, 자, 만약에 여기 폴더를 작성하여 레이어 삽입한 다음에 셀 레벨이 있고 한글로 돼 있군요. 한영. 자, 셀 하나 그려놓고 여기에 잠깐만요. 얘가 얘죠? 예. 요 이게 레, 레이어죠? 얘를 여기에 이게 그려져 있어요. 그러면은 여, 이, 여기에 그려졌잖아요. 레이어 사. 근데 여기서는 얘를 지우려고 해도 안 지워지죠. 그죠? 얘기로 여기로 가야지만 지워지는데 우리 왔다 갔다 하기 귀찮잖아요. 그럴 때는 폴더를 잡고 선택 툴을 누르면 지워집니다. 그냥 얘도 지워져요. 폴더를 잡으면은 얘도 지워져요. 같이 폴더를 잡으면 그게 있어요. 그리고 근데 요 여기서 요 요 애니메이션 셀 폴더 여기서도 지워져요. 지워지는 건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지워집니다. 근데 이제 이 전체 영역에 해당된 게 아니라 요, 요 타임라인 위치 있잖아요. 요거만 지워져요. 보시면 알겠지만, 자, 요거만 지워졌죠. 이해 가셨나요? 이건 이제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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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툴, 선택 툴에 관계돼서 말씀드린 건데, 폴더를 잡게 되면 그 해당 레이어는, 어, 폴더를 작성해 레이어 삽입을 했던 간에 선택 툴을 활용하면은 그냥 다 지울 수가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A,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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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셀만 지워졌잖아요. 여기 보면 C셀, 아니지. 그치. 요것만 지워졌죠? C셀, 씨 팔, 요것만 지워졌죠? B, A셀은 안 지워지죠? A셀은 여기가 있기 때문이죠. 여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이거 delete 누르면은, 음, 음. delete를 누르면 지워져요. A셀만.
이해 가시나요? 별거 없습니다. 요것도. 어, 그리고 벌써 한 이십 분 정도 녹화했네요. 어, 많이 쓰인 촬영 지시도 해드렸고, 뭐, 아직까지는 뭐, 영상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거는 요거밖에 없네요. 어, 예, 요거, 요것도 제가 말씀드렸고, 예. 뭐, 이, 이상 뭐 지금, 원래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다는 게 영상이 두 개가 있어서 한꺼번에 만들어 드린 거거든요. 그게 이제 타프 구멍하고, 어, 지-, 지금 막 한 거 이거거든요. 두 개 한꺼번에 하려고 한 거거든요. 근데 뭐 한 거지 지금? 아, 한꺼번에 지우고 하는 거, 확대 축소, 어, 확대 축소 전체 요 시프트 키 잡고 누르면 된다는 거. 뭐 이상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바빠서 영상을 자주 못 올리는데 애니비책 다시 할 겁니다. 저, 저, 지금, 저 입문하시는 분이나 후배분들은 그냥 조금만 참고 기다려주세요. 바쁜 거 고비 넘기면 바로 그 걷는 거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뭐 스쿼시, 스트레치 뭐 이런 것들 한번 해보도록 할 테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마무리 짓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끝인데.